음, 귀여워. <laughs> 엽서인데요. 얘는 짠! 이거 디자인은 삼십 일 챌린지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색칠해서 고양이 무늬를 만들어주는 그런 엽서입니다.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또 풀피 필름을 같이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. 너무 좋죠. 이게 또 포장할 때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 디자인은 짠! 이렇게 to-do list 줄공책 같은 느낌으로 한번 뽑아봤습니다. 짠! 이렇게 체리 모양의 to-do list 여기다가 체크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려고. 오! 오! 뭐가 나오는데? 아, 이거 취급지 스티커. 이렇게 취급지 스티커랑 어, 알 수 없는? 또다시 알 수 없는? 헉! 완전 반짝반짝하잖아. 귀돌이도 잘 들어갔고 뒤에는 이렇게 비공부시기 때문에 근데 막 팔고 이럴 건 아니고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고급진 레인보우 광이 난다고? 뒷면까지. 이제 하루히 포카 부자입니다. 뿅! 이렇게. 이거 하루히랑 토마키랑 그 폴라로이드 사진 찍은 장면인데 여기 휴대폰에 이 부분에 넣고 싶어가지고 뽑아, 어우, 뽑아보았습니다. 와, 사각사각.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엽게 잘 나왔다! 대박! 어, 어, 너무 예쁜데? 와, 깔끔한 거 봐라, 이거. 이게 초강접 스티커라서 엄청 또 잘 붙거든요? 이거 제대로 붙여야 된다. 너무너무 진짜. <laughs> 너무 귀엽잖아. 광이랑 코팅 보이시나요? 진짜 너무 잘 됐어. 와, 완전 진짜 대만족, 대대대만족. 짜잔! 요거는 길게, 길고 조그맣게 뽑아봤고, 이렇게 보시면 좀 더 큰 반짝이가 이렇게 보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배송도 진짜 너무 빨리 오고, 배송이 거의 맡긴 지 한 이틀, 삼 일이면 오는 것 같아요. 저는 부산 살거든요? 뿅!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타마키랑 곰돌이, 요 곰돌이 다들 아시죠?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예쁘잖아. 음. 그래서 이렇게 오란고교 세트가 너무너무 잘 나온 관계로 디티피아에서 뽑은 굿즈들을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. 구독자 이벤트로 이렇게. 근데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, 나눔은? <laughs> 나눔 어떻게 해요? 나눔, 나눔? 나눔 어떻게 하는 거지? 어...